아까 아침에 너무 정신 집중해가지고. 아, 창이 기차 놓쳤다니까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. 알람을 안 맞춰놨대.
그래, 주님께서 다 주지 않았다.
음흠.
너무 탔다. 이거 있잖아.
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?
분명히 타야 된다 저거. 저거 타야지 물이 좀 적거든.
이모부. 어.
근데 튜브 두 개 빌렸어?
어.
탔지. 근데 이번에 탔는데.
음. 와, 살벌하다. 다리 봐라 씨. 잡아라.
아니 다 그거 빠 빠 그 뭐지?
요 쓰레기통이다 너희들.
근데 저기에 굴 이만한 거 붙어 있더라.
굴 많이 붙어 있더라.
어. 와, 따고 싶던데.
굴은 좀 아니지 않나 지금?
여름에도 먹는다던데.
아이.
신나하는구만. 켜놨다. 그거 키면 배터리 빨리 닳아.
어, 좋은데?
좀 찝찝하지?
아니, 들고 잘 들어간다. 내 그 계곡에서 찍은 거 못 봤나 유튜브에.
아.
쉽지 않구만.
정원이 오빠 선글라스 씌워줘라. 오빠 내 오빠 선글라스 내 줘.
그럼 내 선글라스 모르.
지기 지기 자가 자가 저거 저거 저 지기 지기 자가 자가 저거 저거 저 나쁜 짓을 하면은
지기 지기 저거 저거 저거.
심바. <laughs> 동생이거든요. 근데 심바.
가자. 자꾸 몰아진다.
빨리 묻어라, 씨발. 내 새끼 자꾸 탈출한다. 야, 지, 이 지선아, 지은아. 얼굴에다 뿌린 거 너무한 거 아이가? 백지가 지금 막 얼마나 무슨 이거 갖다 부어 뿌는데?